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이번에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지금 준비했는데 이건 아마 우리 유튜버 보시는 분들이 다 주문하고 끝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많이 기다렸어요.
자, 요거 얼마죠?
많이, 많이 기다렸어요.
막장 나왔어요.
막장 25,000 작년과 동일합니다. 네.
25,000원.
네.
자, 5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
무료고요.
자, 간장 하나에 이거 집간장이죠?
10,000원씩이고요.
이거 뭐 미역국 끓일 때도 쓰고,
네, 예. 미역국 약 나물 무칠 때 쓰셔도 되고.
그리고 저기 그 닭도리탕 할 때 쓰시더라고 이거.
아, 최고예요, 최고. 맛을 칼칼한 맛은 최고예요.
아니, 어떤 분은 닭도리탕 할 때 이거 안 쓰는데 이거 한번 닭도리탕에 넣어보세요.
예. 아, 맛있어요.
진짜 아, 그 맛은 못 쫓아가.
예.
자, 그리고 그리고 요거 깻잎.
예, 그 장맛이야, 장맛. 맞아. 깻잎 요거 1kg씩 담았어요.
네.
요게 이제 15,000원.
간장, 요거 양념
간장, 양념 깻잎, 된장 깻잎 두 가지거든요.
1kg씩 15,000원씩 드리고 요거는 된장.
네, 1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다른 데는 아마 2만 원씩 할 거예요.
네.
1kg에.
네. 그 다음에 청국장은
네. 청국장은 작년 그 가격 28,000원에 드려요. 여기 네, 올랐는데도 그냥 전 가격으로 다 드리는 거예요.
10개에? 네네. 그리고 미역국하고 육개장하고
예. 요거는 뭐 10팩, 10팩 하면 42,000원.
42,000원.
5개, 5개면 21,000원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 올갱이국하고
요거는 한 봉에 5,000원씩.
아, 5,000원씩 우런 된장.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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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5,000원씩 해서 주문하시면 얼른 여러분 주문하셔갖고 지금 나오면 아마 기다렸던 분들은 지금 몇 스무 개씩 이런 거만 몇 개씩 해갖고 한 집에서 다 가지고 없더라고 보니까.
네. 간장은 진짜 작년에는 금방 품절됐어요.
간장 많이 들어와요. 네.
예.
그리고 모든 거는 이렇게 다 놓고 막장이랑 다 찍어 드셔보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그리고 밖에 갔다 더우시면 간장차 쬐끔.
땀 많이 흘리셨을 때.
땀 흘렸을 때 간장차 쬐끔 해서 타서 드시고, 그 다음에 그 저기 커피 드실 때 요거 막장 조금 넣어서 드셔보세요.
한 티스푼 넣어서 타서 드시면,
그리고 유산균은 이거만큼 좋은 게 없대요. 청국장 된장찌개가, 우리나라 청국장 된장찌개가 유산균 아무리 먹어도 흡수 그만큼 안 된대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반찬으로 먹어도 흡수가 되는 거라서 너무 좋다 그러잖아요.
아, 그럼요. 네네네. 뭐 음식으로 다 섭취할 수 있으니까 좋죠.
예, 예.
예.
자, 우리 가족들이 지금 주문하고 나면 아마 다른 가족들 주문 못 할 거예요. 아마 얼른 여러분들이 주문해서 뭐 청국장이 항상 나오는 거니까 그렇지만 간장하고 이 막장은 아마 우리가 딱 요만큼만 팔고 내년에 또 팔고 그러기 때문에 안 팔죠.
아, 네네. 네.
예, 딱 팔고 안 팔으니까 주문 들어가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주문 들어갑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저한테 전화 와서 제가 아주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여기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을까요? 자, 회장님, 자, 여기 사장님 한번 만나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드디어 나왔어요.
네네. 아, 제 이 막장이, 아, 예, 고객들 많이 전화가 와, 왜 막장 안 찍느냐고.
여기도 난리 났죠?
그래서 우리 저기 뭐야, 김영애 부회장께서 엄청 바쁘신데도 제가 오늘 주일날 택해서 이렇게 부탁을 드렸더니 오늘 이렇게 찍게 되었어요. 예.
있잖아요, 사장님.
네, 네, 네.
다른 막장은 청국 저기 그 작두콩이 안 들어갔잖아요.
음. 아, 그럼요. 네.
근데 여기는 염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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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증 그러면 작두콩, 작두콩, 작두콩이잖아요.
네네네.
모든 염증에는 작두콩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 콩순이네 막장 많이 기다리셨죠?
예, 예, 예.
너무 맛있다고. 저는 영상 찍으면 이렇게 또 악플도 많이 오는데 여기는 이 막장만큼은 최고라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럼요. 100% 국산에다가 작두콩 들어갔죠. 아, 뭐, 무슨 첨가류 하나도 안 했죠. 그러니까 완전 자연 그대로, 그대로 그 식품, 맛있는 식품이니까,
다른 집들은 아무리 어려울 때도 여기는 국산 아니면 큰일 나죠.
그쵸. 아, 그럼요. 저 100% 국산 업체입니다. 예.
국산 아니면 여기는 큰일 나요, 여러분.
네네.
여기는 국산 안 들어갔으면 이거 갖다가 물어보셔. 안 들어갔으면 여기는 이 공장 운영 못해요. 그리고 여기는 오래됐죠, 그래도?
저희 25년 됐어요.
25년 됐죠?
네네네.
예. 그리고, 예.
전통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 유명한 게 이거랑 또 뭐죠?
간장, 국간장. 네, 작두콩으로 이제 메주를 만들어서 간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은 성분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능성 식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국간장이죠? 네.
예.
어떤 분은 한 분이 막 10개, 20개씩 사가가지고 팔 게 없었다면서요.
아, 맞아요. 작년에는 금방 품절됐어요. 네.
<laughs> 근데 요거 여러분 지금 제가 촬영할 때 막 밖에서 막 땀이 비 오듯 했는데 간장에다가 이거 여러분들 왜 정수 물 있잖아요. 그 물에다가 간장 한 티스푼 같은 거 이렇게 타서 흘흘 저어서 마시면 저희 아버지가 옛날 밖에 나갔다 들어오시면 간장 타서 드셨거든요. 그리고 된장도 여러분 요 막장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커피 있잖아요. 커피에다가 요 막장 조금 넣어서 드시면 그렇게 맛있대요. 여러분 이 막장이 지금까지 안 나온다고 난리가 났어요.
아, 맞아요. 전화 많이 왔어요. 네, 네.
그죠? 네, 이것도 많지 않죠?
아, 저희는 한정이에요. 한정.
그죠? 항상 한정이라서 여러분 이거 죄송해요.
예, 예, 예.
그래서 한정된 거부터 먼저 할게요. 요거 한정 판매고요. 요것도 한정으로 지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여기에?
청국장, 요새 이제 청국장 철이 들어오니까 청국장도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네. 네. 네.
요것도 작두콩이 들어가 있고 100% 국산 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맛과 향이 굉장히 좋고요. 냄새도 전혀 안 나는 그런 특이한 청국장입니다. 이게.
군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청국장이라면서요.
아, 저기 군 납품 많이 하고 있죠. 네.
왜냐면 옛날에는 초등학생들이 냄새 안 나는 청국장이라 이거 유명했지만 지금은 또 군인들도 요즘은 청국장 잘 못 먹는데 이거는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저희는 학교 급식 많이 들어가고요. 이제 군 납품까지 이게 하게 되니까 청국장도 굉장히 진짜 정신없이 만들어도 바빠요.
네. 네.
예, 그래서 청국장도 잘 나가는 제품이고, 여긴 지금 오늘은 잘 나가는 것만 제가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요거 맛보고 싶었는데 내가 일부러 안 봤어요.
네, 네, 네.
요거 뭐죠 요거?
아, 왜 여름에 이제는 밑반찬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여름철에는 제가 이렇게 또 깻잎을 이렇게 재워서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아주 불티나는 제품이에요.
네. 네.
이게 정신없이 나가는 제품이거든요.
네.
요게.
제가 한번 맛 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아, 예.
요거는 뭘로 만든 거죠?
양념 깻잎, 예, 예, 양념 깻잎이고 얘는 된장 깻잎.
아, 양념 깻잎.
된장 깻잎도 굉장히 요새, 네.
아, 요거 제가 손 씻어 갖고 왔으니까 요 양념 있는 건 또 가져가면 또 또 이쁘지 않으니까 요 밑에 거 제가 이렇게 한번 빼서 먹어볼게요.
예. 밥에 그냥 싸서 드시면 아주 요새 아주 밥맛 없을 때, 뜨겁고 더울 때 밥맛 없을 때, 아,
저는 요거 요게 지금 간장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예, 간장하고 이제, 예.
요럴 때는 어떤 거 요즘 입맛이 없어요, 그죠?
아, 요새 밥맛도 없고 만만한 반찬 없잖아요.
더워가지고. 네.
그러니까 점심 때 같은 때 이제 혼자 밥 드시고 그럴 때 이 깻잎, 양념 깻잎이기 때문에 요 밥 한 공기에 요거 하나씩 이렇게 퍽 싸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네. 예. 예. 요거 하나를 이렇게 떼고
예. 예, 그냥 위에 싸셔요. 예.
이렇게 한번 싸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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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예, 맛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 콩세상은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진짜 25년 경력이 어디 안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는 이제 된장 깻잎. 요새 여름철에는 진짜 밑반찬이 그렇게 탐탁하지 않아요. 근데 된장 깻잎도 드셔보신 분들이 다 맛있다고 하고, 그래서 한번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짜지 않고 맛있어요. 예.
자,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네.
전혀 안 짜요.
안 짜요, 안 짜.
오히려 단맛이 받칠 정도로 맛있는데요? 누구나 먹겠어요.
아, 전화가 많이 오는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깨끗하게 만들어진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것도 얼마 없어, 그지?
저희는 아주 청결하게 만들고 HACCP 인증 다 받았기 때문에 전혀 그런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사서 한번 드셔보시면 아마 맛있다고 또 전화 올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저와 집에서 먹는 거 한번 해볼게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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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사장님? 저는 과일이나 야채나 전부 막장이나 쌈장이나 다 여기서 된장이나 같은 다 먹거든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고추 있죠? 여기 고추 있죠? 이거 좀 들고 계세요, 이렇게. 자, 이거 제가 가져갈 거니까. 자, 요거 보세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근데 여러분, 이 막장은 원래 자연 그대로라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뭐뭐 썰어 놓으면 좋죠?
여기다 야채 같은 거, 양파, 파프리카 같은 거 같이 썰어서 이렇게 해서 싸 드시면 맛있어요.
야채, 양파라든지. 와, 진짜 맛있다. 저는 이거 있으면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거 계산해서 제가 갖고 왔어요.
매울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이거는 여기 사장님네 가지 여기 달린 거를 쬐끄만 걸 일부러 땄어요.
가지. 예, 텃밭 예.
왜 그러냐면 옛날에 왜 사장님 길 가다가 가지 따먹었죠, 센 거.
가지 따먹었죠? 남의 거 따먹었어, 남의 거. <laughs>
그죠? 지금 남의 거 따먹으면 안 돼요. 요렇게 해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요것도 있잖아요. 사장님네 밭에서, 지금 사장님네 밭에서 이거 딴 거예요. 여기 이럴 때 쌉쌀하고 약이야.
깻잎도 싸서 드셔도 맛있어요. 예.
아, 그런가?
음.
어떤 거? 어떤 거? 아, 생깻잎 같은 거?
야, 깻잎 여기 예, 생깻잎 싸서 드셔도 맛있어요.
저는요, 밥 먹을 때 토마토 같은 거 있잖아요. 수박, 토마토 다 이렇게 찍어 먹어요. 전부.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저는 다 찍어 먹어요, 여러분. 이거 맛있네요.
복숭아도 맛있고 거기다 짭짤한 게 들어가니까 더 달고 맛있을 거예요.
단맛이 더 나.
네, 맞아.
근데 사장님, 이 청국장 있잖아요.
예. 네.
전 세계에서 이 청국장 지금 유산균 먹잖아요.
네.
유산균 필요 없대요.
맞아요.
왜냐면 유산균이 몸에 들어가서 흡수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대요.
네, 네, 네.
근데 얘는 자연 그대로 우리는 청국장 된장은, 우리나라 청국장 된장은 진짜 유산균으로 이거만큼 좋은 게 없대요.
자연식품이에요, 진짜.
그래서 딴 거 먹는 거보다 이게 먹는 게 제일 낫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죠. 식품으로 먹는 게 가장 좋죠.
그리고 작두콩이에요. 근데 이거 주문 받으신 사장님이 이거 군에서 얼마나 대단하게 생각하는지 사장님 한번 모시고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네. 네. 네네.
네, 사장님 한번 오시죠. 자, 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 청국장 군에서 어떻게 도대체 군에서 얼마나 잘 인기가 좋은 거예요?
아, 저희가 한 20년 전에 이 청국장을, 냄새 안 나는 청국장을 최초로다가 특허를 낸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미국에 수출되고 이래 있는데 지금은 그때 당시 학교 급식을 저희들이 줬어요. 초등학교. 그런데 지금 저희들이 군인들한테 전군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전군 납품을 우리가 3년 동안 납품을 하게 돼가지고 2025년 12월 25일까지 전군에 저희들이 납품을 주문받아가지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입이 크지.
아.
그래서 8월 달에도 논산훈련소에 지금 5일날 들어가게 돼 있고, 뭐 진해 해군 이런 데까지 다 넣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군인들이 젊은 사람들이 지금 이 청국장을 맛있게 군대에서 잘 먹고 있어요.
아, 넣고 있어요? 이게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 때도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렇지요. 그때도 제가 종로 1번지라 해가지고 그때도 저희들이 그런 걸 많이 했었어요.
토마토 익은 게 있어? 많이 땄네. 요거 맛있어요, 형님. 조그만 게. 조그만 게 맛있어.
국정원 쪽에도 저희들이
네.
이게
근데
납품을 하고.
맛있는 종자 이게.
초등학생들이 또 좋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이거 냄새 안 나는 거.
그렇죠. 그렇지.
네.
그래서 그때 당시도 행정안전부에서 과자에도 우리가 넣고 많이 했어 이거를. 그래서 냄새가 안 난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에서도 상당히 선호도가 좋았어요.
맛있다. 조그만 게 맛있다.
네.
지금은 저 특허가 소멸됐지만 20년 전에 했던 거니까 저희들이.
네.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이걸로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렇지.
알레기.
계절이 이제 안 타요. 옛날에는 계절 타가지고 가을에 겨울에 식품이라 했지만 지금은 여름에도 우리가 군대 납품을 여름에도 지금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청국장 된장이 유산균으로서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유산균제를 먹어도 이거만큼 흡수가 안 된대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최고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 주문이 지금 엄청난데 이제 앞으로도 이거는 지금 군인들도 그렇지만 전 학생들 전체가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거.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자연식품들이 많이 개발이 돼가지고 우리 그 성장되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먹었으면 좋을 줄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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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네. 사장님, 어디 가셨나?
네, 네, 네.
아유, 이 사장님이 더 박식하신데요?
<laughs>
<laughs> 초대 회장님이시 아닌가?
아, 초대장. <laughs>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한번.
가지.
네.
옛날에 아우 남의 것도 많이 따먹었는데 지금 큰일 나죠?
<laughs> 근데 진짜 맛있지 않아요?
진짜다.
그죠?
맛있네.
이것도 드셔보세요. 맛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가격이 지금 안 나왔어. 지금 야외에서 촬영해갖고 해파리들이 냄새 맡고 지금 난리 났어.
막장은 작년과 똑같이 25,000원에 드릴 것이고요. 여기 또 간장은 10,000원씩, 900리터 10,000원, 한 병에 10,000원씩.
간장. 네.
이거 난리 났다. 이거 파리들, 파리들 냄새 맡고.
이거 다 들까요? 이거 냄새 맡고.
그리고 청국장 작년 가격으로 28,000원씩 10개에 요 한 박스가 10개거든요.
그다음에 청국장. 네.
요게 10개에 28,000원 드릴 거고요.
네. 28,000원? 네.
또 요거 깻잎 맛있게 만든 깻잎.
그다음에 1kg예요?
네, 1kg에 15,000원씩 드릴게요. 다른 데는 아마 2만 원 이상 달릴 거예요.
아.
15,000원씩 드릴게요.
택배비는 얼마까지 해야지 택배비가 하죠? 5만 원?
5만 원 이상 무료입니다.
아, 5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고.
그리고 이제 요거 저기 뭐야 여기
제가 좋아하는 미역국.
미역국. 이거는 어린애들, 어린이나 어르신들이나 다 좋아하지 이거는. 요거 미역국하고 육개장하고 10개 10개에서 작년 그대로 42,000원에 드릴 거고요.
네, 42,000원이요?
네.
요거도 10개, 10개?
네, 10개, 10개.
다섯 개, 다섯 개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아, 그래도 돼요.
아니면?
다섯 개, 다섯 개 드리면 21,000원 되겠네요. 그죠? 21,000원, 다섯 개, 다섯 개, 21,000원, 10개, 10개, 42,000원.
아, 그러니까는 이거 10개, 이거 10개, 42,000원.
네.
아, 이 정도는 시켜야지 되겠다.
응, 응.
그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거기다가 이거 5만 원이 안 되는데요. 조금 더 시켜야 되겠는데.
조금 더 시키면 되죠. 뭐 조금만 거 뭐 하나.
저런 거, 저런 깻잎 같은 거라든지 간장이라든지 이런 거 더 시켜도 되겠네요.
간장 예. 예.
그죠?
그리고 이건 우렁된장찌개 요거는 다들 좋아하시잖아.
응.
우렁된장찌개 이거 올갱이 다슬기라 그러죠. 여기 충청도는 올갱이라 그러는데 다슬기 해장국 요거 5,000원씩 6,100원이에요. 5,000원씩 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네.
네.
이게 다 간에 좋은 거야. 간에 좋은 것들.
요건 간에 다슬기.
그리고 올갱이도 제가 여기서 까는 거 봤고요. 어디서 들어오고 여러 가지 데 들어오죠. 괴산에서도 들어오고.
채취업자들한테 직접 수매를 해요. 저희가.
그죠, 그죠.
예.
이거는 외국 게 아니에요. 어디서 갖고 왔다 그랬죠? 지난번에?
영동. 예.
영동에서 가져오더라고, 진짜.
영동.
영동이 맑잖아요, 물이.
거기 산악 지역이 많은 데는 아직도 다슬기가 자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데서 수매하는 걸 가지고 저희가 받아가지고 까서 직접 한 올 한 올 까서 만들거든요. 이것도 드셔본 분들은 계속 맛있다고 막 올갱이 해장국 같은 거 맛있다고. 예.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전화번호하고 사장님 전화번호하고 여기다가 요거 품목들 해갖고 가격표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꼭 문자로 남겨주셔야 돼. 바빠서 전화 못 받아요, 여러분. 문자로다가 뭐 몇 개, 뭐 몇 개, 뭐 몇 개, 뭐 몇 개 하고 얼마일까요? 그러면 문자로 저 계좌를 드릴 거예요. 아셨죠? 꼭 요렇게 해서 주문하시기 바라고.
예.
여기 이런 거 있잖아요. 전부 다 찍어 드셔, 막장. 그리고 막장에다가 좀, 막장은 원래 금방 막 뜬 거라서 짭짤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방부제가 안 들어가면 약간 짭짤할 수밖에 없어. 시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양파 막 넣고요.
예.
야외에 있는 거예요, 이거 야외. 그죠?
항아리에서 떠온 거예요.
항아리에서 떠온 거예요.
항아리에서 항아리 200개 있어요. 저희 근데 거기서 다 된장, 고추장, 막장까지 다 거기서 익히는 거거든요.
네.
간장까지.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다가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끔 양파 넣고 두부 넣고 조금 조금씩 해서 드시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두부 같은 거 익혀서 드시면 맛있겠다. 응.
이거 장도 끓여 먹어도 되나요?
응, 두부. 그러면요. 찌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런가요?
네.
예. 근데 저는 요 청국장을 묵은지 할 때 넣어서 보니까 뭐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니, 묵은지 원래 이 청국장은 묵은지가 약간 들어가고 그냥 두부나 뭐 고추, 버섯 요 정도만 들어가도 아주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뚝배기에 요거 3, 4인분 나와요. 한 뚝배기 하나 끓이시면 온 가족이 같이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 찌개 같은 경우는 2인분이고요.
네.
저 미역국하고 육개장 1인분이에요. 그거 때문에 가격이 약간 차이는 있을 거예요.
네. 요거 있잖아요. 뜨거운 밥 거기다 그냥 말으면은 지금 요새 먹기 딱 좋더라고요.
맞아요. 예.
끓이지 않고요. 뜨거운 밥 딱 넣으시면 되거든요. 자, 여러분 요거 계속 제가 또 이 끝나지 않으면 이게 소진시까지예요. 여러분 소진 안 되면 계속 해드릴게요. 요거 막장은 여러분들 얼마 안 있으면 오늘 아마 나가자마자 이게 금방 다 나갈 것 같아요.
아, 작년에도 매진됐어요.
예, 금방 끝나요. 여러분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